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2024년 상반기 수익 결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우리 수익 결산할 때 우리가 주로 이제 하는 이제 수익 결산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요. 주로 이제 문자 발송을 근거로 합니다. 일단 문자 발송에는 시간이 나와 있고요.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자, 단 시초가, 종가 매매는 가격이 나와 있진 않지만 차트를 보면 다 알 수 있죠. 왜냐, 그 날짜 가서 시초가 종가는 커서 되면 나오니까. 장중에 매매하는 경우는 가격을 무조건 적어드리고 체결이 됐는지도 확인해드리고 체결이 안 됐으면은 다시 얘기드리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합니다. 보시면은 자, 뭐 이렇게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뭐 매도합니다, 수익 실현합니다, 뭐 추가합니다, 현호가 얼마, 1차 목표가 얼마, 매도, 자, 가격절 종목이다, 비중 얼마, 자, 그리고 뭐 시초가에 얼마, 이건 가격이 안 적어져 있죠? 그쵸? 예. 자, 추가 매수 종가에 한다. 자, 종가, 자, 시간대를 보면 알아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딱 종가 시간이잖아요. 그쵸? 예. 자, 그리고 이런 것들 이제 항상 이렇게 다 정리를 해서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자를 쏘면은 내역이 남아 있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냥 저 밥TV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밥TV 들어오셔가지고, 예, 밥TV 들어오셔가지고 이쪽 들어가가지고 가입해서 보기만 하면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예. 물론 VIP 분들이야 다 확인이 가능하지만 VIP 아닌 분들은 제가 이게 한 거 내용 토대로 보시면 됩니다. 예. 확인이 다 됩니다. 이거 언제든 제가 확인시켜 드릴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얘기 드리고, 이렇게 지금 현재 진행해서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러니까 투명하게 현재 진행하고 있다. 예. 그리고 이제 수익률을 작성할 때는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 매도 날짜, 그 다음에 투자 기간은 어떤 거였는지, 매수가는 얼마였고 매도했을 때 얼마인지, 매도 가격이랑 매수 가격은 여기 있는 내용을 토대로 하겠죠. 그쵸? 예. 여기 내용을 토대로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수익률이 얼마, 우리가 비중을 정해 놓잖아요. 그쵸? 비중이 정해 놓기 때문에 단순히 수익률로 합산해서 하는 게 아니죠. 수익률과 비중을 곱해서 나오는 실제 계좌 수익률을 토대로 전체 수익률을 작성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제 제가 기준으로 끊을 때는 매도일을 기준으로 끊어요. 매도일을 기준으로. 2024년 들어와서 1월 2일 날 제가 VT를 매도를 했고요.
약손실로 매도했죠. 이거 절반 매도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코덱스 레버리지, 예, 이거는 수익 실현했네요. 2.5%. 자, HK이노엔 뭐 이렇게 수익 실현했고, 이때 이제 1월 초반에는 분위기가 좋았어요. 근데 1월 초반에 분위기 좋았는데 2024년 1월에 지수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예, 그래서 빠르게 종목들을 좀 정리한 겁니다. 수익난 종목들 정리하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1월에 단타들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워낙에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단타를 빨리 빨리 쳤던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눈에 띄는 이제 우리가 한번 단타 치다가 한번 여기서 한번 됐죠. 갤럭시 머니트리에서 한번 단타 치다가 됐어요. 예, 비중 2%씩 들어갔다가 됐고요. 자, 그리고 이제 HK이노엔 같은 경우도 이제 거의 이제 수익 거의 못 내고 나왔고, 왔다 갔다 하다가 MBT 단타 치다가 조금 수익 괜찮았고, 이렇게 가고 있었지만, 그때 이제 우리가 뭐가 제일 좋았죠, 그때? HLB가 근데 1월 달에 급등하고 있었어요, 이때. 우리가 보유 종목이고. 자, HLB는 우리가 진짜, 와, 해도 해도 너무 오래 들고 있었죠, 그쵸? 너무 오래 들고 있어요. 이거 보면은 이게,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2022년 7월이에요, 이거. <laughs> 어마어마하게 매수 많이 했었어요. 이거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하면서 쌓아온 건데, 평단가가 이렇게 나왔고, 108%까지 수익을 일단 절반 비중 10%까지 늘렸다가 절반을 매도했고요. 자, 하이브 손절, 파마리서치 손절, 이게 손절이 좀 컸습니다, 이때. 이 두 개가 손절이 좀 컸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파마리서치는 다시 다 올라왔어. 아, 손절한 거 보면은 주 특징이 다시 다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제가 손절하는 거는 종목이 안 좋아서 손절했다기보다는 타이밍상 우리가 그걸 빨리 매도하고 다른 걸 들어가야 그래야지 수익이 많이 날 수 있을 거라는 그 뭐죠? 그런 기회비용 때문에, 그 기회비용 때문에 그렇게 된 거라는 거. 자, 솔브레인도 손절했거든요. 근데 이거 다시 다 올라왔어요, 솔브레인. 보실래요? 아, 이거 보시면 되는데, 1월에 매도 때렸잖아요. 1월에 손절했는데 이거 다 올라왔죠, 다시. 예, 다 올라왔죠. 예. 코덱스 레버리지를 역대 매도를 했는데, 아쉬웠던 게, 제가 이때 항상 얘기 드렸던 게 뭐냐면 4월 총선까지는 계속 지수 올라간다. 근데 제가 그냥 미리 수익 실현했다는 거, 이게 좀 안타까웠고요. 자, 이때부터 이제 수익률 좀 세게 나왔는데, 가온칩스, 온디바이스 AI 관련주 공략에서, 예. 그다음 VT 계속 홀딩하면서 절반 매도하고 다시 사고를 반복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때. 예. 효성중공업도 다시 다 올라왔는데 이거 매도했죠. 이거 매도 타이밍이 2월 15일인데 그 뒤로 급등했어요.
와이랩 우리가 좀 수익 잘 냈고, 에이직랜드도 역시 언디베스에 관련주 계속 수익 내고 있었고, 4x4 단타 실패했고 수익 별로 못 냈죠. 파마리서치 이때 그냥 다 매도했습니다. 이때 다 그냥 손절한 거죠. 예. 자, 한미반도체로 우리가 수익을 냈었고, HLB가 이때 우리가 2차 매도했습니다. 2차 매도 195%. 예. 자, 그 다음은 이제 쭉 가고 있다가 한동안 수익이 좀 안 좋았고, HD 한국조선해 이거 내가 왜 매도했지? <laughs> 이거 지금 신고가 뚫고 있는데 지금, 그쵸? 예. 예, 이거 여기서 됐죠 한번. 네오캠바이오도 마찬가지. 이거 손절했거든요. 이거 다시 이거 폭등했어요. 예. 제가 이거 4월 2일날, 자, 한번 볼까요? 리가캠바이오로 지금 이름이 바뀌었죠. 리가캠바이오 4월 2일날 매도했는데 <laughs> 그리고 다시 다 올라왔죠. 그쵸? 자, 그리고 우리가 VT로 수익을 이때 매도 안 했어야 되는데 VT를 이거 4만원 갔는데 <laughs> 두 배 갔는데 이거 두 배 더 넘게 갔는데 우리가 너무 수익 실현 빨리 했습니다. 가온전선이 더 웃겨요 이거. 가온전선. 자, 가온전선 우리가 단타 쳤는데 4월 3일날 우리가 손절했거든요. 4월 3일 손절인데, 자, 4월 3일 손절이면요 최저점이에요 거의. 제가 봤을 때는. 보시면 놀랄 건데 이때죠, 이때. 이러고 어떻게 됐어요? 이러고 74,500원까지 갔어요. 74,500원. 야, 몇 배야? 3배 갔네. <laughs> 거의 2배 반은 갔네. 자, 이거는 이제 사실 그런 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매도하고 뭘로 갔어요? HD현대일렉트릭을 매수했죠. 그쵸? 예. 전선 관련주 하지 말자, 그냥. HD현대일렉트릭하고 LS로 넘어갔잖아요, 우리가. 이 두 개로 넘어갔는데 결국 수익은, 가온전선, 근데 가온전선 수익률보다는 좀 덜했죠. 덜했다, 좀 아쉬웠다. 자, 그 다음에 현대로템 한번 수익 냈고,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이게 우리가 손실이 제일 컸습니다. 상반기 때. 예, 제일 컸어요. 예, 마이너스 23%. 네오셈 마이너스 20% 잘랐거든요. VIP 방에서. 포스코 인터내셔널 볼게요. 이것도 다시 다 올라왔어요, 결국. 그쵸? 예. 그리고 네오셈 신고가죠, 지금. 신고가, 오늘 신고가 썼어요, 오늘 네오셈은. 예. CXL 관련주들. 예. 근데 약간 한마디로 이게 제가 타이밍을 좀 잘못 잡았다. 예. 타이밍이 좋진 않았다. 예. 그러니까 반성을 하자면 좋은 수익률인데, 여러분 좋은 수익률이에요. 참고로 <laughs> 좋은 수익률입니다. 근데 좋은 수익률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타이밍이 그렇게 좋진 않았다는 걸 좀 얘기 드립니다.
자, 이렇게 쭉 끌고 오다가요. 클래시스 우리가 절반 수익 실현하고 아직 절반 보유 중이고요. 클래시스. APR 우리가 잘 수익 실현했고, HLB는 결국 이날 5월 21일 날 18호가 실패하고 나서 우리가 그냥 바로 매도했죠. 42%까지 수익이 떨어졌습니다. 결국. 그러니까 HLB로는 우리는 결국 수익만 다 내긴 냈어요. 예. 그리고 현대일렉트릭 63% 수익 내고, 자, 한미반도체 센 수익이 여기 있는데, 예. 이거 제가 빼고 얘기 안 했네요. 한미반도체 우리가 이거 2월 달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하고 그때 매수 들어간 게 80%까지 수익을 내고 4월에 매도하고 지금 한미반도체를 다시 공략한 겁니다. 지금 다시 공략해서 수익 두 번 냈죠. 그쵸? 수익 두 번 내고 지금 현재 보유 중인데 지금 추가 매수 고민 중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식으로 계속 하고, 비나텍이 우리가 아쉽게 비나텍이 잘 안 됐죠. 예. 대상이랑 이런 거는 우리가 잘 매도한 것 같아요. 잘 빠져나왔어요. 예. 매도하고 나서 음식료 업종, 그 다음에 화장품 관련주들 매도 떨어진 종이 많았는데, 안타까운 거는 인벤티지랩 <laughs> 마지막까지 좀 안타까운 게, 우리가 6월 25일 날 인벤티지랩을 매도했는데 지금 인벤티지랩 폭등. <laughs> 예, 폭등 얼마까지 올라갔죠? 인벤티지랩이 16,900원까지 갔네요. 만약에 우리가 16,900원에 매도했으면 30% 수익이었네. 예. 너무 빨리 처리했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수익이 다 합산돼서 모여서 어떻게 됐냐, 모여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1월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합계 수익률이 정확히 22%가 나옵니다. 예. 계좌 수익률 기준으로요. 아, 이 합산 수익률이야 몇백 퍼센트 되죠, 당연히. 이런 걸로 수익 누가 얘기해요? 이걸로 수익 얘기하면 하수야, 하수. 예. 과대광고, 과장 홍보죠. 이걸로 수익률 평가하는 게 맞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수익률이 어떻게 됐냐면, 제가 2018년부터 2019년, 20년, 저기 보면은 이게 몇 년치가 다 있어요, 계속. 이게 몇 년치가 다 있거든요. 예. 예. 저희 이 수익률은 문자표 그대로 보면 됩니다. 문자 확인하면 다 알 수 있어요. 저 웬만하면 시초가 종가로밖에 매매 안 하기 때문에 이거 보면 그냥 다 아는 거예요, 이거는. 자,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수익률이 2018년, 2019년, 2020년, 2021년, 2022년, 2023년, 2024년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단순 수익률 합산은 이거 보시면 안 되고 포트폴리오 수익률인데, 이게 보유 종목까지 해가지고 2024년 6월 30일까지 해가지고 22.99%가 나왔거든요. 예. 아까 22%인 거 확인했고 0.99%가 보유 종목이었고, 예.
자, 그리고 보시면은 코스피가 이제 중요한 거는 절대 수익률을 평가하는 게 아니죠. 코스피가 그때 어때요? 수익률 어땠냐는 건데, 2018년에는 제가 코스피가 마이너스 18%, 17%가 마이너스였는데 저희는 33% 수익을 기록했고, 이게 지수 대비해서 우리가 50% 더 잘했고요. 제가 단 한 번도 지수 대비 수익률이 마이너스인 적이 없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심지어 2022년에 주가 그렇게 밀릴 때도 우리 수익 8%였어요. 지수 대비해서 우리 33.86% 상당히 잘했던 해요, 이때가. 그리고 2023년에 우리가 26% 했는데 코스피가 18% 수익, 코스피가 18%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코스피 초과 수익률이 8%밖에 안 됐던 거고, 2023년은. 2024년에 현재 지금 우리가 코스피가 꼴랑 5% 올랐고 코스닥은 마이너스 3%거든요. 이게 코스닥은 마이너스 3.01%가 그래요, 상반기 때. 예. 근데 우리가 22.99%를 기록했기 때문에 코스닥 대비해서는 뭐 26% 정도 잘한 거고, 코스피 대비해서는 17.64% 정도 더 잘한 수익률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 1, 2, 3, 4, 5, 6, 7년 동안 우리가 180% 수익률을 누적하고 있고, 이거 복리 아닙니다. 복리 계산 아니에요. 예. 복리면 더 됐겠지. <laughs> 수익률이 훨씬 많이 올라왔겠죠. 예, 그렇죠? 근데 그때 전체적으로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그 코스피의, 예, 이 코스피의 상승률은 22.51% 올랐거든요. 근데 우리는 180% 수익을 기록했기 때문에 코스피 대비해서는 158% 더 잘한 현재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쁘지 않다. 근데 지금 7월 초반에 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예. 제 평균 수익률을 쭉 보세요. 예. 충분히 괜찮다는 거 여러분 느낄 겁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상반기 전체 수익률 리뷰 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 감사드리고요. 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다음에는 좀 더 하반기에 좀 더 분발해가지고, 예, 더 좋은 수익률 기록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자, 저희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